재벌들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재벌나우. 오늘의 소식은 삼성 대상홀딩스입니다. 임세령 대상홀딩스 부회장이 장남 이지호 소위의 해군장교 임관식에 참석하며 선보인 올 블랙 패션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임 부회장은 지난달 이십팔 일 경남 창원시 진해구 해군사관학교에서 열린 제백삼십구 기 해군 해병대 사관 후보생 수료 및 임관식에 자리했고, 이 자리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홍라희 리움 명예관장, 이서현 삼성물산 사장 등 가족들도 함께해 관심을 끌었습니다. 임 부회장은 검은색 롱코트, 선글라스, 토트백을 매치한 시크한 스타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임 부회장이 착용한 코트는 프랑스 명품 브랜드 셀린느의 이공이육 에스에스 시즌 신제품 마이클 라이더 코트로 아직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선글라스는 생로랑의 에스엘 칠팔이 모델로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으나 주요 플랫폼에서는 이미 품절된 곳이 많습니다. 또한 들고 있던 가방은 미국 브랜드 더 로우의 대표 라인 아그네스 토트백으로 약 육백사십만 원에서 칠백사십만 원대로 알려졌습니다. 임 부회장의 임관식 현장 사진이 공개된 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선글라스는 어디 걸까? 코트 브랜드가 궁금하다는 문의가 이어지며 관련 아이템도 다시 주목받는 분위기입니다.